괜찮아, 천천히. 엄마 도와줄까? 도와줄까? 화내지 말고. 했네! 짜잔! 또 빼봐. 그렇지. 잘하면서 왜 그랬어? 다시. 그렇지! 헉, 됐다! 또 빼고. 이번엔 다른 거 할 거야. 그래. 그것도 빼봐. 꾹 누르고. 땡겨, 땡겨. 땡겨요. 그렇지. 아유, 잘한다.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 다시 뺐다가, 뺐다가. 다시 뺐다가. 끼워보자. 조심조심. 천천히, 천천히.